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랑 함께 청사초롱을 한번 만들어 보실 거예요.
对，大家好，今天我们要和这位老师一起做青纱灯笼。前面展示的就是这个青纱灯笼。
청사초롱은 조선 후기에 왕세손이 사용하던 등이에요.
老师说这个灯呢，原来是在皇宫里面用的灯。
그 당시에는 기름이 비싸서 민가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었거든요.
因为当时的灯油特别贵，所以在民间是不能使用的。
그래서 꼭 이렇게 예쁜 등을 한번 사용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혼례할 때, 결혼할 때 사용을 했어요.
所以民间如果想用这个灯的话呢，一般是在结婚的时候能用这个灯。
그래서 청사초롱 하면은 혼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所以如果这个家里点这个灯的话，就会象征着这个家里有结婚这种的喜事。
원래는 이 청사초롱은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这个灯原来是蓝色和红色两个一起的两种颜色做成的。
오늘 만들어지는 이 청사초롱은 고전과 현대가 아우러진 우리나라의 전통 등이에요.
对，对。我们今天要做的灯是和古代相结合，有着现代元素的灯。
오늘 이렇게 예쁜 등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对，我们现在大家一起来做这个灯吧。
네. 자, 우리 재료를 한번 볼게요.
现在大家看着桌前有一些材料。
청사초롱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필름이 필요하고요.
首先呢，有一个这个塑料壳，
그리고 이렇게 한지가 필요합니다.
需要3张这种韩纸，
이따가는 이렇게 예쁘게 들고 다닐 건데 이런 매듭도 필요하고,
需要这个小木棒，
그리고 고정하기 위해서는 이런 수술도 필요해요.
还有一个比较漂亮的小装饰吊坠，
전동 등이기 때문에 이따가는 우리 불을 한번 밝혀볼 건데요. 이런 불판이 또 필요합니다.
还有一个小灯芯和一个灯的底盘，这样放在一起的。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现在大家一起来做一下。
자, 먼저 색지는 옆에다 두시고 우리 하얀색 종이 한지만 올려놓을 거예요.
先把彩色的纸放在一边，先用白色的纸。
자, 우리가 작업이 편리하도록 이렇게 위에다가 작은 선 하나를 그어놨어요.
大家可以看到这个灯，这张纸的上面有一条线。
자, 필름을 들어서 여기에다가 올리게 될 텐데 그냥 올리면 붙지 않겠죠?
네。
자, 우리는 풀칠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빠지지 않도록 빠짐없이 전부 다 붓에다가 풀을 묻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세요.
네。对，因为我们要把这张纸贴在这个塑料壳上，所以我们要先把这个胶水涂在这张纸上。
빠짐없이 붙여야 이따가 떨어진 곳이 없이 잘 붙습니다.
네. 胶水涂的时候呢，要没有空余，全部都涂满一些，然后贴的时候才能贴得更好。
네. 풀이 너무 많아도 오히려 잘 붙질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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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편안하게 도포를 해주시고, 자, 필름을 올려놓게 될 건데요.
네,
왼쪽 끝으로는 나가지 않을 거예요.
네，然后要把这个塑料壳贴在这个纸上。
네, 선을 위에 그어진 만큼 남겨두시고 필름을 한번 붙여보세요.
네, 네，这个纸壳贴的时候要看到这个线，放在这个线的对准这个线贴。
네, 그런 다음에 자, 남아있는 한지를 바짝 가져다가 몸에 붙여주고요.
然后把剩下的右边的这半张韩纸折过来贴在这个塑料壳上，
이만큼 남게 된 거는 뒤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剩下的这个边，然后把它折过来粘上就可以了。
자, 그리고 살짝 벌려서, 자, 여기에다가 우리 남아있는 이곳을 살짝 여기 찢어도 괜찮아요.
네，네, 네, 네，
찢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다 말아서 붙여주세요.
네，然后把它打开之后，剩的这个地方把它折进去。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붙였다면 아래 공기를 쫙 빼서 한번 눌러주고요.
네, 네，
자, 이렇게 놔둔 다음에,
把里面的空气排空之后放在一边。
자, 이번에는 색지를 한번 꺼내 볼게요.
下面用红色的纸，
색지를 올릴 때는 밑에 금 그어진 부분이 아래쪽으로 오게 해서 올릴 거예요.
红色的纸可以看到下面有一道线，把这个线应该放在下面。
자, 다시 한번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 풀을 바를 거예요.
用同样的方法把胶水涂在红色的纸上面。
자, 한번 이렇게 다 발라주시고, 자, 이렇게 됐다면
네，
아까 우리 흰색 한지 붙일 때하고 같은 방법으로 붙일 거예요.
네，对，和刚才贴这张白色韩纸的时候的方法是一样的，把这个红色的纸贴在纸壳上就可以了。
네, 다른 게 있다면 아까는 윗부분을 흰색이 남았었는데 이번에는 아래가 남는다라는 거예요.
刚才贴白色纸的时候，上面是留下了一小部分，现在贴这个彩色纸的时候，下面要留出一部分来。
자, 같은 방법으로
和刚才贴白色的纸一样，
자, 남아있는 거 몸에 붙여주시고,
把剩下的部分再折过来。
자, 한 바퀴 돌았을 때 여기가 금박이 딱 마주쳐져야 예쁜 등이 될 거예요.
对对对，剩下的这个部分直接折过来就可以了。
자, 이렇게 하셨다면 아까 위하고 같은 방법으로 아래도 안쪽으로 다 넣어주세요.
对，对，然后稍微打开一些，把剩下的这个纸直接折进去。
이번에는 남아있는 종이 한 장이 있을 거예요.
对，
자, 보시면 아까 우리 이 부분에서 흰색 부분이 이만큼 남아있죠?
对对
네, 자, 금 보일 거예요.
对对对，我们还剩了这么一小块韩纸，然后这个纸呢是放在这个线的位置，直接贴上去，这样贴上去就可以了。
네. 자, 한지에다가 풀을 발라서 이 선에다가 딱 맞춰주고 안쪽으로 다 감싸주시면 됩니다.
对对。
네.
下面我们开始来刷胶水。
자, 선에 맞춰서 올려주시고,
对，对着这个线直接贴上去。
자, 안쪽으로 감아주세요.
对，然后把剩下的纸往里面折一下。
한지는 풀을 바르게 되면은 약간 젖어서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요.
对，对，对，
네, 그래서 붙인 다음에 꾹꾹 눌러주면 여기 원형 형태가 이렇게 그대로 나올 거예요.
对对，这个韩纸涂上胶水之后，它会变软一些，所以上面折的时候要用力折一下，所以它就会成一个很漂亮的圆形。
잘 감아보세요.
这样折的时候，一定要用力折一下，这样才会成一个漂亮的圆形。
네, 꾹꾹 눌러서, 자, 감았으면은 다 이제 한지는 우리 다 붙였어요.
现在我们的韩纸就全贴完了。
자, 우리 이제 예쁜 꽃으로 만들어서 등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对对，然后我们剩下的是要把它打开之后，
자, 꽃잎을 하나씩 하나씩 6개의 꽃잎을 접어주세요.
然后我们要做花瓣，一共是6个花瓣。
자, 네.
이거 맞죠?
네. 자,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하기 전에, 꼽기 전에 여기 보면은 우리 구멍이 아까 3개 있었어요.
네. 네, 네.
그걸 미리 한번 뚫어 놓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안에도 여기도 하나 찾아서, 예, 손 넣어가지고 딱 찾아서 뚫어 놓고 한번 뚫어보세요.
네. 这个塑料壳上面一共有3个眼，我们等会要通过这个眼穿这个针线，所以说要提前先把眼找出来。
위에 하나 있고요.
上面有一个。
네. 안에서 한번 보고 바깥에서 뚫어주세요.
对，从外面把它捅开。
네. 바깥에서 한번 뚫어주시고 손 조심하시고, 자, 여기 가운데 또 하나 있어요.
还有，然后下面这个地方还有一个。
여기 벌려서 살짝 펴주세요. 네. 하고 그 다음에 앞쪽에 하나 있는데 손을 넣어서 한번 거친 부분이 있을 거예요.
네，네，哎，然 后这个里面还有一些，但是看不到，你可以通过里面找到之后，然后再把它打开。
거기에 맞춰서 뚫어주세요. 거기도 한번 뚫어 놓으시고, 네, 했으면, 자, 우리 이 봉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我们把这个拿起来，
매듭봉을. 자, 여기를 살짝 펴주시고, 네.
把这个稍微打开一下，
자, 여기다가 봉의 끝을 끼울 거예요.
把这个东西放到这个孔里面去。
안에서 잡아당겨서 이쪽으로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자, 우리 별 모양을 만들어서 이제 고정을 할 거예요.
네，
양옆을 꾹 잡아서 눌러주게 되면 꽃잎으로 딱 고정이 될 거예요.
네，这样按照花的模样，然后把它使劲按下去之后，
자, 이렇게 됐는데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거는 양쪽으로 벌어지는 분할핀이에요.
네, 네, 네。
이렇게.
这是一个小叫一个针，然后这个针是里面是可以打开的。
근데 이렇게 벌리게 되면 여기다 넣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오므린 상태에서, 자, 먼저 여기다가 꼽아주시고 위에 있는 구멍을 찾아서 꼽아주시고요.
네，先从这个上面的眼把它穿过去。
자, 그런 다음, 자, 모양을 잡고 꾹 눌러서 아래에다가 아래 구멍에 맞춰서 이제 또 뚫어주세요.
네，
여기 위에를 꾹 눌러야만이 구멍이 맞춰요.
꾹 눌러서，对对对，然后上面的这个针对着下面的眼，然后一起把它穿进去，一定要用力按一下才能穿得进去。
네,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서 안에서 먼저 고정을 시켜주세요.
然后通过下面把里面的那个针打开就 可以了。
이렇게 해놓고 여기 핀을 깍 눌러주시고, 자, 안에서 벌려주세요.
네，这样这根针就固定好了。
자, 이제 완성이 됐죠? 자, 조명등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여기에 이제 조명판을 넣어야 될 거예요.
对对对，因为它是一个用于照明的，所以要把这个灯放在里面。
네. 자, 이 판을 가져다가 육면체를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这里面都有折的部分，按照这个折的部分折下去就可以了。
자, 접어놓고 책상 위에 등을 올려놓으세요.
把灯放在桌子上，
자, 네. 위에서 꾹 끼워주세요.
把这个壳放在灯的上面，使劲往下按。
네. 자, 꾹 눌러서 밀어 넣어주고, 자, 왼손으로 초를 잡고요.
用左手拿着这个 灯，
자, 이 면을 딱 모아서 한 손에 딱 안아주세요.
右手然后把这个边儿上都折上。
자, 그런 다음에 밑판에다가 끼우게 되는데, 이거는 끼워서 손으로 누르게 되면 안쪽으로 뿅 들어가요.
对，对，对，
그래서 책상 위에 올려놓고 꾹 눌러주게 되면 여기가 편편하게 면이 맞습니다.
对对，然后把这个灯放的时候呢，放下，把东西放之后，然后用放在桌子上，
네, 그냥 누르면 책상 위에 올려놓고, 네.
放在桌子上按，就可以了。
자, 완성이 됐는데 우리 불 한번 켜볼까요?
对，我们先把灯打开试一下吧。
자, 이렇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들고 나가서 밖에 가서 한번 불을 밝혀볼까요?
那我们拿着灯去外面走一下吧。
어때요? 마음에 들게 됐나요?
怎么样，漂亮吗？ <laughs>
<laughs> 잘하셨습니다.
非常谢谢。